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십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clears throat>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어, 애처롭고 처량한 모습에 엘리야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강력한 권능을 행했던 엘리야가 낙심한 채로 피곤에 지쳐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간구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모습 속에서 우리 모든 인간의 실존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공했을 때는 뜰 듯이 기쁘지만 금방 괴로운 일이 찾아오면 낙심하고 자책하고 심지어는 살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죠? 어, 죽고 싶다, 죽겠다, 이런 표현들 많이 쓰잖아요. 그죠? 어, 하나님이 주신 건데, 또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목숨인데 목숨 다할 때까지 치열하게 살아내야 하는데, 낙심이라는 게 찾아오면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생각이 안 나요. 다 지워버리죠. 그래서 엘리야가 어떻게 돼요? 음, 결과는 알, 알아요. 극복해요. 근데 극복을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이런 낙심과 피곤이 몰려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엘리야를 통해서 어, 좀 봤으면 좋겠고요. 어, 왜 이런 어려움들이 왔느냐. 이것도 간과할 수가 없어요. 먼저는 엘리야가 왜 이렇게 됐을까? 아, 그 시대가 너무 악한 때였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삼 절 말씀을 보세요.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이게 뭐예요? 갈멜산 대결에서 다 이겼는데 이세벨이 너 잡아 죽인다, 너 못 죽이면 내가 다른 신들한테 벌 받는 게 마땅하다. 다시 말하면 반드시 너 죽이겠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형편을 보고, 당시 이스라엘 역사상 <clears throat> 아합과 이세벨의 시대는 불의하고도 불의한 시대였습니다. 정의가 변질되었고 권력이 남용됐어요. 그리고 불의가 횡행했던 시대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믿는 신앙보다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신앙이 이스라엘 전 영역을 잠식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선지자는 엘리야 하나, 대결 구도만 봐도 쉽게 알 수 있잖아요. 그죠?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또 아세라 선지자 사백. 그래서 실질적인 대결은 팔백오십 대 일의 대결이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 믿는 신앙이 소멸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 만연해지기 시작했던 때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 어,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확대해서 생각해요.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건 뭐죠? 현상보다도 더 문제를 크게 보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예. 예, 문제를 소홀히 여기라는 건 아니에요. 정확히 보자는 거죠. 그리고 현상을 크게 보지 마시길 바래요. 있는 그대로 보시고요. 현상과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시선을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대 상황 보면 답답해요. 누구 누구 또 불기소 처분 둘 다 뭐 쌤쌤 뭐 이렇게 해준 건지, 예? 물고 뜯으면 뭐 또 서로 어려움이 생기니까 둘 다 눈 감아 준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아니 모르겠다는데 또 얘기를 하면 모르는 게 아니지. <laughs> 예, 모르겠어요. 예.
이런 시대가 있기 때문에 악하다, 아, 이제는 뭐 비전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들이 더 힘을 내야 되고요. 이런 세상을 하나님의 의가, 공의가 하수처럼 흐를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충성하고 더 열심히 전도하고 또 더 열심히 사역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더러운 세상. 그리고 쭈그려 앉아 있으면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지만 우리가 그렇게 웅크려 앉아 있기를 하나님은 절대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힘을 내라. 다시 일어나라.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래, 로뎀나무에 고개 쳐박고요. 로뎀나무가 큰 나무가 아니에요. 낮은 나무고요. 에, 뭐라고 그러죠? 이게 이렇게 생긴 나무예요. 그러니까는 그 아래 고개 쳐박고 그늘, 저 햇빛을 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앉아가지고 누워 있으니까 무슨 생각만 들어요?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생각을 멈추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되세요. 자꾸 생각하면 생각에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법이에요. 안 좋은 생각하면 계속 안 좋은 생각만 들어요. 그러니까 안 좋은 상황이 있으면 생각을 멈추고 기도하라. 이게 희망의 씨앗이 될 줄 믿습니다. 악한 시대? 예, 맞아요. 근데 따지고 보면 안 악했던 때가 없습니다. 악한 시대의 상황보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시선이 열려지기를 바라고 생각을 멈추고 기도할 줄 아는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그가 낙심한 이유는 뭐죠? 자기의 업적이 인정받지 못해요. 지금 막 무슨 일이 벌어졌다고요? 갈멜산에서요 팔백오십을 다 때려잡았잖아요. 하나님 때문에 승리했잖아요. 나 혼자 감당했잖아요. 근데 박수 쳐주는 사람은 없고 오히려 이세벨이 너 잡아 죽인다 그러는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애쓰고 힘쓰고 수고하고 막 목숨 걸고 도전해서 정말 정의가 이루어지는 듯 했는데 아무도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목사님, 제가 힘을 합할게요. 그런 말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목사님, 왜 이건 이렇게 하셨어요? 왜 저렇게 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기가 죽는 거죠. 낙심하는 거죠. 네. 그래서 도망한 거예요. 도망하고 결국은 로뎀나무 그늘에 들어가 생각에 생각을 하다 보니까 화가 나요. 내가 무얼 하러 여기 왔는가? 예? 울려고 내가 왔던가, 웃으려고 왔던가. 물론 그런 <laughs> 가요는 그때 없었겠지만 어, 그런 속상한 마음이요. 여러분, 내가 승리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승리하신 거잖아요. 내가 희생하고 결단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건 마땅한 거고요. 사람이 안 알아주는 건 당연해요. 왜요? 시대가 악하다니까요. 악한 시대에 의인을 반겨줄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저만 잘난 척한다 비꼬지나 않으면 다행이잖아요. 그런 세상에서 뭘 인정받으려고 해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참 희한해서 안 그래야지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누가 좀 박수 쳐주기를 바라고, 누가 좀 등 두들겨 주길 바라고, 누가 야 너 멋지다 하고 한마디 해주길 바라는 게 인지상정이라. 엘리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팔백오십 대 일에서 승리했어요. 나만 남은 줄 알았더니 칠천 남겨두셨다는데 칠천은 눈에 아직 안 보여요. 어쨌든 대결에서 승리하게 한 건 나의 믿음이고 나의 희생이고 나의 죽음을 무릅쓰고 각오한 결단이잖아요. 그럼 적어도 야 엘리야 대단하다 하고 좀 박수라도 쳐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그런 사람은 아무리 둘러봐도 없고 이세벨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너 죽인다 이런 위협이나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 우리가 어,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내 업적 인정받지 못해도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되고 내가 하나님 편에서 승리했으면 되는 거예요. 누가 기억해 주길 바래요? 하나님이 기억해 주셔야죠. 예. 또 세 번째 이유는 뭐예요? 혼자 남았다라는 생각이요. 예, 십 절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십 절 말씀을 좀 보실까요? 뭐라고 돼 있나요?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뺏으려 하나이다. 나만이라는 생각이 힘들어요. 예, 나만 잘 되면 되겠지. 이기주의일 때는 괜찮아요. 예? 합리화해요. 근데 억울한 일 나만 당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찬양에도 오죽하면 있겠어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예? 나만 고난 당해요? 나만 어려움 당해요? 에, 군생활 하다 보면요, 전방에서 근무하는 친구하고 후방에서 근무하는 친구가 만나면, 야, 너는 후방에서 아주 군생활 행복하게 하지? 나는 전방에서 해. 뺑이 친다는 말을 어떻게 해요? 그죠? 예.
그런 그러니까 비교하니까 얘는 잘 된. 근데 오히려요, 아예 그냥 고립된 데서 군생활하는 게 편해요. 이게 이 담만 넘어다 보면 막 민간인들이 다니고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나는 갇혀 있다는 생각을 해봐요. 더 마음이 터질 것 같고 막 도망가고 싶고 그런 마음 생기게 해요, 안 생기게 해요? 이제는 이것도 옛말이요. 애들 다 핸드폰 가지고 일과 끝나면 갖고 놀고, 이게 캠핑 간 건지 수련회 간 건지 이러면 또 애들이 듣고 라떼라 그려. 근데 어쨌든 제가 그 군생활 하던 때는 다들 그랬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희한하게요, 눈 내리잖아요. 눈도 알아요. 여기가 부대인지 민간인 영역인지. 저 바깥은 다 녹았어. 근데 군대는 군데 군데 <laughs> 말 그대로 얼음이 안 녹아. 눈, 눈 쌓인 얼음이 안 녹는 거야, 안 녹는 거예요. 이 기온이 찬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다른 거. 부대 안에서 막 깔깔이라고 그러죠. 깔깔이에 야상 뒤집어 쓰고 또 뭘 이게 해도 추워. 근데 부대 문만 나가면 따뜻해. 혼자 남았다 생각할 때 낙심하기 십상입니다. 아, 혼자라고 느낄 때 그때 하나님이 일하실 거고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뜨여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사람이 뭐에 몰입하면 그걸 못 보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옆에서 보면 안타까운데 내가 그 사람이면 <laughs> 나도 못 봐요. 예. 엘리야도 마찬가지예요. 엘리야가 보통 사람입니까? 보통 사람 아니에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도 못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clears throat> 급한 처방을 하시는 거죠. 지쳐 쓰러져 있고 낙심한 그에게 먹을 걸 천사를 통해 가져다 주면서 먹어, 일어나, 힘내 하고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누가 위로했다고요? 나만 남았는데 누가 나를 위로할까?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위로해 줄까? 주님이요, 주님. 주님이 위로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낙심할 때 주님이 찾아오실 때 눈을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영적 침체를 극복할 수 있었느냐? <clears throat> 다행히도 이 사람이 어디를 향해 가요? 갈멜산에서 대결한 후 이세벨이 죽이겠다 하니까는 어디로 어디로 가요? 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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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따뜻한 남쪽을 찾아서? 아니요. 거기에 시나이 반도가 있잖아요. 홍해, 홍해 그리고 아카바만 해가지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뿔 모양으로 생긴 요 꼭지점에 시나이 반도, 이게, 이게 시나이 반도인데 그 밑에 시나이 산, 시내산이 있어요. 시내산은 호렙산이라고도 해요. 호렙산이 어떤 곳이죠? 역사적으로? 모세가 소명받은 산이에요. 또 시내산에서 뭐 받았다? 뭐 받았어요?
예? 네, 그렇죠. 십계명 받은 산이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을 만났던 믿음의 장소입니다. 거길 찾아간 거예요. 예, 낙심했는데 도망치는데 그래도 잘한 게 뭐다? 하나님의 산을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예, 유서 깊은 곳이에요. 엘리야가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도망가는데 어디를 향해 갔다? 하나님을 향해 갔다라는 거예요. 네, 낙심도 했고 좌절도 했고 죽고 싶다고까지도 얘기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가다 보니까 어? 어디 갔다? 기생집을 간 게 아니라 시내산 간 거예요. 김유신은 어디 갔다고요? 지가 가놓고는 괜히 죄 없는 말목을 아니, 아니, 그랬다는 얘기도 있어요. 아니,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역사풀이 해주면서 막 이렇게 스토리 얘기해주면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남아있는 거지 제가 한 얘기 아닙니다. 김유신 자손들은 저를 미워하거나 원망하지 마세요. 제가 그 고등학교 선생님 누군지 잘 생각해서 어, 하나님께 나아가면 새 힘을 얻습니다. 근데 이게 무의식적으로 작동했다는 건 엘리야가 보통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중심에 믿음이 살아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고 지칠 때 욕할 수 있어요. 투덜거릴 수 있어요. 낙심해서 쓰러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 나갈 수 있는 무의식적인 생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가면 다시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 기대감조차 없는데 그저 나갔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다시 힘을 얻는다. 말 그대로 힘을 얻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 얻는다 그랬어요. 앙망하는 게 뭐예요? 바라고 또 바라는 거 아닙니까? 그저 피해 갔어도 그저 무의식적으로 도망간 곳이 하나님의 지경이었어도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데 앙망하면 더 큰 힘을 얻는 거예요. 예? 또 이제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언제 만나요? 큰 뇌, 진, 뭐요? 지진, 바, 바람, 불 지나갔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잖아요. 작고 세미한 음성 가운데 들을 수 있습니다. 작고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큰 소음 속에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실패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 집에 그 기도의 제단 만들으라고 기도 키트 드렸잖아요. 거기 앞에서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시기를 바라요. 작고 세미한 음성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면 여러분 어떤 시험이나 낙심, 절망 이기고도 남을 줄 믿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말씀 보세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어떻게 해요? 열렬히, 맹렬히, 폭주하듯이 아니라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 도다. 소망이 있으면 다시 일어섭니다. 근데 그 소망은 어떻게 이루어진다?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잠잠히 바랄 수 있는 경건의 시간들을 갖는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발견하죠. 하나님을 이후에 이 우리는 팔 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은 쭉 읽어 더 내려가다 보면 자꾸 세미한 음성 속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아, 이제 내가 뭘 해야겠구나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사역의 현장으로 두려움 없이 떠날 수 있었던 것이죠. 어, 저와 여러분들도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시대가 너무 악한 때예요. 그러나 상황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시선이 바뀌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생각을 멈추고 기도할 줄 아는 사람 되어 사시기를 바래요. 업적을 인정받지 못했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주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주님 한 분만으로 그래놓고 왜 사람들의 박수를 더 기대하고 있느냐. 이게 어불성설이잖아요. 주님 한 분만으로 그래놓고, 예? 혼자 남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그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 바꾸지 않고 하나님 편에서 일하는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어렵고 힘들 때 무의식적으로라도 하나님의 지경을 향해 나갈 수 있는, 호렙을 향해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저게 믿음 가진 사람이야. 근데 어, 아무 생각 없이 무심결에 갔는데 거기가 기도의 자리예요. 은혜 받는 자리예요. 예배하는 자리예요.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딴 데로 가지 마시고요. 호렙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라요. 어, 너무 소음이 커졌어요. 데시벨이 너무 높아졌어요. 그죠? 그리고 세상의 논리는 목소리 큰 놈이 이긴대요. 그런데 여러분, 차분하게 주님을 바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소망 주시고요. 그 소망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는 힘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주신 말씀 속에 나의 사명을 발견하며 사명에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다시 시작하는 성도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엘리야도 낙심했습니다. 아니, 엘리야뿐만 아니라 하나님 믿던 사람들 낙심하고 실패하고 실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그들만의 호렙을 찾았던 사람들입니다. 주여, 우리도 이 믿음이 우리 깊숙한 곳에 내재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고백 그대로 살게 하여 주시어서 세상 사람 날 알, 알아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께서 기뻐하시고 주께서 기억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생각하고 인정하고 오히려 기뻐하며 우리 사명의 길을 갈 수 있는 성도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으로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작고 세미한 음성 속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끌벅적한 내 삶을 이제 조용히 잠잠히 주를 바라는 시간 확보하고 또 경건의 시간을 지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만나고 힘얻고 그래서 또 충성하는, 더 힘을 내고 또 힘을 낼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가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